할 적에는요, 저번에 덧셈처럼 앞뒤를 바꿔서 더해도 괜찮고 결합도 해도 괜찮고 이런 법칙들이 또 있어요. 만약에 2 곱하기 5가 있다고 쳐봐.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 5 곱하기 2하고 두 개가 어떻죠? 똑같죠? 네, 이거는 또 곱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 바꿔도 결과는 같다. 어쩌란 말이냐. 그리고 내가 2하고 3하고 곱하는 거, 그리고 5를 곱할 거예요. 그럼 3, 2, 5를 곱할 건데 얘를 먼저 곱한 다음에 곱하면 얼마예요?
30,
맞지? 근데 또 얘를 곱한 다음에 곱하면요?
30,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또 무슨 법칙이라고 합니까? 곱셈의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합,
그래서 저번엔 덧셈에 대해서 했지만 오늘은 곱셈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만히 보면은 얘가 이제 앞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교환 법칙이 되는 것이고요. 요거는 앞에 두 개를 먼저 이렇게 곱했다가 뒤에 걸 곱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2가 배신 땡기고 뒤에는 마이너스 5랑 먼저 결합했다가 또 얘를 곱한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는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곱셈은 교환 법칙 성립하고 결합 법칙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를 곱할 때, 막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곱할 때가 있어. 세 수 이상을 곱할 때는 어떻게 해주면 좋으냐? 부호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부호는요, 음수의 개수가 몇 개 있나를 보시는 거예요. 음수가 몇 개 있는지. 만약에 음수가 한 개 있어요.
음수,
음수가 4개죠. 음수가 두 개 있어요.
양수,
양수가 됩니다. 얘는 양수가 되겠죠. 근데 음수가 만약에 3개 있어요.
음수,
그럼 음수가 되는데 그 이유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거든요. 근데 플러스랑 마이너스 곱하면 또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지. 마이너스를 4번 곱했어, 재정아. 그럼 부호가 뭐가 될까요?
양수.
어떻게 알았지? 얘는 또 양수가 되는데 그 이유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요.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그런 겁니다. 그럼 결론은 뭐냐 하면은 곱하기를 할 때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으면 플러스예요. 근데 만약에 다 곱하는데 그 안에 음수가 홀수개 있다. 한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만약에 두 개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 안에 음수가 세 개가 있어. 그럼 여러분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된다. 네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곱해야 돼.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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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또 연상해서 외우셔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나머지를 곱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4 이렇게 됐다고 쳐볼게요. 일단 부호부터 결정할까? 나한테 이익일까 손해일까? 얘는 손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가 3개가 있으니까요. 그쵸? 1, 2, 3. 그러니까 1, 2, 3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고요. 숫자는 2, 3은 6, 6, 1은 또 6, 6, 4는 24. 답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럼 또 이럴 수가 있나요? 만약에요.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세요 라고 하면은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거든요.
마이너스 1. 아니, 플러스 1.
그렇죠. 마이너스가 두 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오히려 플러스가 되다 보니까 플러스, 그리고 1은 여러 번 곱해도 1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실래요? 라고 했다고 쳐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진짜 말 그대로 세 번 곱하는 거거든?
마이너스 1.
그렇지. 1은 골백번 곱해도 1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4번 곱했어요. 헐, 이제 쓰지 않을게. 그냥 바로 답으로 가도 될까?
플러스 1.
어우, 너무 잘했어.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재정이 이해하고 있나요?
네.
아, 이해하고 있고요. 재정아, 마이너스 1의 5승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1.
우와, 너무 잘했다. 그럼 좀 더 큰 걸로 가볼게요. 한 번에 훅 갑니다. 마이너스 1의 100승은 얼마일까요?
플러스 1.
오, 100이라고 말하네요. 마이너스 1의 101승입니다. 얘는 뭘까요?
마이너스 1.
잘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또 음수의 개수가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곱셈의 연산법칙 물어봤어요. 도대체 뭐 한 거냐? 각각 쓰시오 라고 했는데 위에서 아래로 올 때 보니까 얘네가 순서 바꿨다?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갔어. 무슨 법칙이죠?
교환.
교환 법칙이 되겠습니다. 앞뒤를 바꿔서 곱해도 똑같다. 가는 교환 법칙이 되겠고요. 밑에 거는요. 원래는 이렇게 곱하려고 했는데, 원래는 차례대로 곱하는 거였어요. 차례대로 곱하려고 했는데 특별히 좀 강조했네요. 나 우리 먼저 곱할 거야 라고 이렇게 결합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나는 무슨 조건일까요?
결합법.
결합 법칙이 되겠죠. 세 개를 곱할 때 앞에 걸 먼저 곱하고 뒤에 걸 곱해도 괜찮다. 결합을 해도 좋다. 이렇게 두 가지가 쓰여. 1번을 볼게요. 1번은 부호가 뭘까요?
음수.
나이스. 하나 있으니까요. 그리고 3, 5, 15에다가 4를 곱하니까
60.
60이 됩니다. 재정아, 밑에 3번은 부호가 뭘까요?
마이너스.
나이스! 마이너스가 되고 약분할 거야. 3이 한 번, 3이 세 번. 2가 한 번, 2가 두 번. 2가 한 번, 2가 네 번. 남는 건 뭐다?
3분의 4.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는 위에 있는 거니까요. 밑에 사실 1이 있고요. 2번도 보겠습니다. 수빈아. 2번은 부호가 일단 뭘까요?
플러스.
오, 너무 잘합니다. 플러스고요. 곱하기 어렵긴 한데 나는 얘랑 얘랑 먼저 곱할래요. 15의 4배는 60이거든요. 그 60에다가 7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
420.
이렇게 암산 때릴 수가 있어요. 재정아, 부호가 뭘까요?
플러스.
나이스. 일단 딱 써놓고 나서 약분을 딱 할 건데요. 12 하나, 12 두 개입니다. 2, 2가 또 보여요? 다 없애버려. 팍, 팍. 7하고 21이에요. 7이 한 번, 7이 세 번. 더 이상 없습니다. 남는 건 누구다?
3분의 5.
나이스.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부호 1번이요. 수빈아, 부호가 뭐가 될까요?
플러스.
플러스가 돼요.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곱할게요. 2하고 7 곱하면 14. 14에 3배를 하잖아?
42.
감사합니다. 자, 재정아, 부호가 뭘까요?
플러스.
나이스. 4가 한 번, 4가 두 번. 3이 한 번, 3이 두 번. 끝났어.
4분의 5.
그렇죠. 4분의 5를 적는다. 수빈아, 2번의 부호는 뭘까요?
마이너스.
아이고, 잘하는 것 좀 봐. 그래서 6 곱하기 3은 18인데 18의 4배야. 72가 되는 것이고요. 재정아, 여기에 부호는 뭘까요?
마이너스.
어떻게 알았지? 마이너스입니다. 보니까 11이 한 번, 11이 두 번. 2 없앨 거야. 죽어라, 죽어라. 또 3이요. 3이 한 번, 3이 세 번. 3이 또 보여. 3이 한 번, 3이 한 번.
마이너스 4.
다 죽고 4만 살았네. 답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